그때는 몰랐다. 겉멋만 들어있다는 걸. 이 년이 지난 지금 그때가 부끄럽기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콘타디노입니다. 오늘은 전반적인 농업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리려고 해요. 어, 영상 시작에 앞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어느 성향의 강사분이시든 제가 부정적으로 본다는 것은 절대 아니니까요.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농업교육을 청년 농업인 입장에서 지금까지 이 년 정도를 받아왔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현재까지 두 가지 성향의 강사분들로 구분되어지는 뚜렷한 특징이 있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사실 두 가지를 골고루 듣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기도 하고 추천하는 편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내용 영상으로 시작해 볼게요. 강사님들 중에는 시설을 우선으로 교육하신 스타일이 있어요. 특정 작물을 키우기 위해 최적의 시설을 배경으로 설정해 두고 좋은 온실을 위주로 진행하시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어, 이 경우 장단점은 명확합니다. 어, 장점으로는 선택한 작물에 대한 정확한 필요 설비의 스펙을 기준으로 강의해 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당연히 기술적으로 최신 설비의 사양 위주일 확률이 높습니다. 뭐 여러분의 농장을 강의 내용 기반으로 구축하게 된다면 메인 작물에 대한 기본 가이드만 준수하시는 재배 방법으로도 꽤 많은 생산량과 수확량을 안정적으로 얻으실 확률이 높아요. 그에 반해 단점 역시 명확하죠. 시설 비용이 높게 올라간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요. 여러분께서 가성비를 기준으로 농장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여러분과 맞지 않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사실 올라가 버린 눈높이를 낮추는 것이 정말 쉽지 않잖아요. 가장 큰 진입장벽인 돈이 문제겠지만요. 식물의 생리학 기준으로 영양생장 및 생식생장과 관련된 환경조건의 강의를 해주시는 강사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 장점으로는 식물 기준의 지식을 강의해 주시기 때문에 시설 종류에 따라 응용해서 재배할 수 있는 기초를 배울 수 있고요. 여러분의 자원계획에 따라 시설을 결정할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메리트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식물 생리학은 공통적이기 때문에 다른 농작물의 재배 원리 역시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다는 점도 들 수 있겠네요. 그에 반해 단점은 최신 시설의 정밀 세팅과 관련해서는 조금 부족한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 오해는 하시면 안 돼요. 강사님들은 관련 지식을 많이 알고 계십니다. 다만 시설 내부의 장비 작동에 대한 단계적이거나 아주 세부적인 조건 세팅, 장비의 우선 투입 순서는 강사분마다 너무 다른 의견이 있기 때문에 배우는 학생 입장에서는 큰 혼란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저의 교육 동기생들과 혼란스러워서 여러 차례 토론했던 기억이 인상 깊게 남아 있어요. 저는 여러분께서 농장 구축 전이라면 양쪽을 균형 있게 교육을 최대한 많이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넉넉하게 최소 일 년간 교육을 받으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교육받을 시간도 없고 바쁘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생각해보세요. 몇 억이나 투입되는 창업이고 사업입니다. 그 정도 시간을 할애하실 수 없으면 농업을 하지 마시고 직장을 구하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 보통 온실 견학을 많이 추천하시지만 여러 가지 교육과 함께 많은 강사분들과 인연을 쌓게 되면 당연히 농가 견학은 함께 하거나 견학할 만한 농장을 추천해 주시거나 연결을 해 주십니다. 뭐 견학과 관련된 부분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일 년 정도 골고루 교육을 받으셨다면 여러분께서 시설을 보는 눈과 자금 투자액에 대한 판단력이 생기셨을 거예요. 여러분이 시공업체와 설계, 견적, 기간, 우선 투입 장비를 직접 협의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면서 진행하시는 게 성공 확률을 훨씬 더 높여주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이 경우에 불량한 시설업자에게 눈탱이 맞는 것도 방지할 수 있겠죠. 저는 천 시간이 넘는 교육을 받는 동안 좋은 강사분들께서 유용한 자료들을 많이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어요. 농업의 뜻을 가지고 계신 모든 분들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은 농업 교육은 끝이 없습니다. 받으실 수 있다면 최대한 많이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앞으로는 계속 정확한 농업, 정밀한 농업, 과학적인 농업의 시대가 계속해서 발전한다는 건 정해진 사실입니다. 이왕이면 현재도 도움이 되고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이 교육을 받아서 나쁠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지 않으세요? 네, 여기까지 콘타디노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